바이든이 미국 내의 불체자들이 계속해서 불법으로 미국 내에 계속 살 수 있게끔 해주는 새로운 방법을 발명해냈다. 켄 팩스턴 텍사스주의 법무장관이 한 이야기입니다. 바이든이 그렇게 천재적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실제로 만든 것 같습니다. 내용을 좀 들어보면 이렇습니다. 임시 규칙들을 만들어 가지고요. 그 규칙이라는 거는 법으로 만들어진 것도 아니고 그냥 바이든이 대통령으로서 행정명령을 내렸든가 아니면 그 밑에 있는 국토안보부의 마요르카스 국토안보부 장관이 지침을 내리는 그런 식으로 이제 규칙들을 만드는 겁니다. 임시 규칙들. 그것이 합법적이지 않을 수도 있는 것이지만은 하여튼 그렇게 규칙들을 만들어서 명령들을 막 하부 조직에다가 내보낸 것이죠. 새로운 규정과 절차에 따라서 보면은 모든 종류의 예외들을 명시하고 있다. 얘는 이러니까 원래는 쫓아내야 되는데 불법 체류자이기 때문에 원래는 추방해야 되는데 얘는 이러니까 남겨두자. 얘는 이러니까 다시 신청하게 해주자. 뭐 이런 식으로 자꾸 이제 분류를 하는 것이죠. 요약하자면 임시규칙들은 이렇습니다. 중요한 권한을 이민 판사한테 줘야 되는데 망명에 대해서는 이민 판사가 판결을 내리도록 이민법이 규정하고 있는데 그런데 임시 명령을 내려가지고 이 이민 망명에 대한 판결을 이민 판사가 하는 게 아니라 망명을 전담하는 그냥 일부 관리자가 국토안보부 직원이 하게 만드는 겁니다. 망명 관리들은 중요한 권한을 갖게 되는 것이고요. 이 사람을 망명을 받아줄 거냐 안 받을 거냐 이런 결정을 해야 되는 것 아닙니까? 지금까지 전통적으로 이민법정에서 이민법 판사가 정식으로 망명 신청한 사람들 판결 내렸을 때 대체로 절반 이상 항상 보면 다수가 쫓겨나는, 망명이 받아들여지지 않는 판결이 나왔던 것이 과거의 집계입니다. 트럼프 대통령 때에는 그게 71%였다라고 하고요. 그러니까 쫓겨나는 확률이 바이든이 집권하고 첫 1년 동안에 63%로 떨어졌지만 어쨌든 쫓겨날 확률이 더 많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걸 판사한테 주지 않고 법을 알고 있는 판사한테 주질 않고 그냥 망명 관리해가지고 국토안보부 직원한테 주게 되면은 그러면은 일단은 추방 명령이 내려지는 것보다는 그냥 미국에 살게 해주는 망명을 허락해주는 결론이 나올 가능성이 더 커진다라는 문제가 이제 하나 있는 것이고요. 그리고 이민 판사 심사는 신청 거부에 한정하고 전체 판결 시스템을 외국인의 이익에 맞게 상향 조정했다. 이런 이야기가 지금 나와 있습니다. 켄 팩스턴 법무장관이 이러한 부분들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신속한 강제 이주 대상자이고 박해나 고문을 두려워하는 것이 신뢰할 만한 것으로 밝혀진 사람들은 강제 이주를 보류한 채 그들의 망명을 주장하거나 고문 방지 협약을 주장할 수 있다든가 망명 관료 앞에서 비적대적 인터뷰를 한 뒤에 USCIS가 보호 조치를 결정한다. 이러한 내용들을 포함하는 몇 가지 변경 사항들을 만들었다는 겁니다. 망명 재판을 하는데 나는 추방당하면 내 나라로 돌아가면 나는 죽습니다. 난 내 나라로 돌아가면은 거기 있는 사람들한테 고문당할 겁니다. 막 이런 식의 이제 항변을 하면 그러면 그 항변이 어느 정도 믿음직하다고 싶으면은 망명을 이제 예외로 빼주게, 추방 안 하고 예외로 빼주게 해주라는 그런 이야기인데요. 근데 이런 이야기들이 상당히 애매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신뢰할 만하면이라는 표현 자체가 상당히 좀 애매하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 망명 심사를 담당하는 담당 직원 마음이 되는 겁니다. 지금도 이미 미국에 입국하는 모든 비자라든가 이런 것들도 전부 다 USCIS 직원들 마음이죠. 본인들이 봐가지고 이 사람은 미국에 도움이 될 것 같다 그러면은 들여보내주는 거고, 이 사람은 왠지 미국에 와가지고 범죄 저지를 것 같다 그러면은 입국 금지. 그 권한이 그 사람한테 있는 겁니다. 법으로 그렇게 해주었기 때문에 아무리 다른 데 가서 하소연해봤자 소용이 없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그러한 권한을 갖다가 지금 여기 국토안보부 직원들한테 해가지고 망명관료 해가지고 따로 이제 직함을 하나 만들어 주겠다라는 건데, 그 사람들한테 그런 망명을 받아줄 수 있는 막강한 권리를 주겠다. 만약에 예외로 좀 이렇게 남겨야 될 사람, 원래 망명 자격은 안 되는 것 같은데, 하지만 이 사람이 계속해서 막 두려움에 떨고 있고 막 이러면은 그냥 미국에 살게 해주는 이런 식의, 근데 그걸 어떻게 평가하느냐 이거죠. 순전히 감성적인 평가가 될 가능성이 큰데, 그런 부분들, 그렇게 되면은 그 결과에 대해서 사실은 지금 납득할 수 없는 문제가 발생할 수밖에 없을 것이다. 뭐 이런 겁니다. 트럼프 대통령 때 백악관 이민 보좌관을 맡았던 존 자드로즈니는 저스트 뉴스하고 인터뷰하면서 이런 말을 하는데요. 새로운 규칙들은 단지 끝이 거의 보이지 않는 순환적인 관료적 과정을 만들어냈을 뿐인데, 이는 그곳에 들어오는 대부분의 외국인들이 미국에 몇 년 동안 무한정 머무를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한다. 원래 이제 이민 재판 받으러 왔는데 이 사람은 예외 조항이 적용이 돼가지고 당신은 망명을 다시 신청하세요. 뭐 서류가 부족하니까 다시 신청하세요라든가, 뭐 당신이 좀 불쌍해 보이는데 쫓아낼 수는 없는데 하여튼 좀 고문을 받을 수 있다라고 얘기하는데 왜 고문을 받을 거라고 생각하는지, 그러면은 그거를 좀 자료를 준비해가지고 다시 오세요. 이런 식으로 다시 오게끔 만드는 식으로 돌려보내면 이 불체자들은 계속 미국에서 사실은 불법적으로 입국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합법적으로 살 수 있는 상황이 되는 것이죠. 따지고 보면. 그러니까 불체자라고 하는 표현이 사실 그들에게는 어울리지는 않게 되는 것 같습니다. 상황 자체가.
이게 굉장히 참 애매한 그런 문제가 될 것 같은데요. 예. 하여간 그런 문제가 있다. 또 자드로즈니는 이런 얘기도 하는데요. 우리는 이것을 외국인이 항상 승리하는 규칙이라고 부른다. 왜냐하면 그것이 기본적으로 이렇기 때문이다. 그들이 이 나라에서 추방되는 것을 승인하는 최종 부정적인 판결을 받는 것을 막기 위한 것이다. 그러니까 원래 이민재판관이 딱 와가지고 당신은 추방하고선 결정을 딱 내려야 되는데 그걸 하기 전에 관료들이 국토안보부 직원들이 딱 가가지고 아, 당신은 이게 부족하니까 이것 좀 더 준비해가지고 오세요 하고 자꾸 돌려보내면서 시간을 끌게 만드는 거죠. 한번 이민법정 예약하려고 그러면 지금 밀려있는 워낙에 많은 건들이 밀려있기 때문에 2년에서 4년까지 이야기가 지금 되고 있는데요. 한 4년 정도 이렇게 대기하고 있다가 딱 왔는데 거기서 아, 이러니까 좀 다시 준비해가지고 다시 오세요 하고 돌려보내면 또 한 3, 4년 또 그냥 미국에서 그냥 살게 되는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돌려보내고 돌려보내고 하면은 무한정으로 미국에서 살 수 있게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되는 겁니다. 팩스턴 주 법무장관은 2021년 이후에 11번 바이든 행정부를 소송을 했다. 근데 그 중에서 상당수 이미 이긴 것들이 여러 개 있다라고 이제 이야기하고 있고요. 요번에도 지금 바이든의 이민 정책에 대해서 이의를 제기했는데 승리할 수 있다라는 자신감을 지금 내비치고 있는 겁니다. 팩스턴 주 법무장관은 텍사스가 가장 필요로 하는 것은 이 행정부가 불법 체류자들이 미국에 더 쉽게 입국하고 잘못된 주장과 덜 감독함으로써 망명을 얻을 수 있도록 하는 것, 이걸 막겠다라는 겁니다. 우리한테는 이런 거 필요 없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이 법이 2022년 5월에 시행될 때 어떤 일이 벌어질지 알고 있다. 그것은 망명을 주장하는 불법 체류자들의 물결에 손을 흔드는 것이다. 어서 오세요 하고서는 이제 우리 미국에 망명하러 오세요. 개나 소나 다 오세요. 다 망명 신청하면 다 받아줄 거예요. 이런 식으로 사람들한테 손짓하는 것밖에는 안 된다. 우리의 이민 시스템이 극도로 밀려있는 것은 사실이다. 하지만 대답은 국경을 지키는 것이어야지, 국경을 지키는 게 마지막 대답이어야 되는 것이지, 불법 체류자들을 미국에 입국할 수 있도록 값싸고 쉬운 인센티브를 제정해주는 이러한 것이 지금 정답이 될 수는 없지 않느냐라는 겁니다. 이게 지금 켄 팩스턴 법무장관이 하는 이야기입니다. 국경을 지키는 게 결론이어야 되는데 어떻게 그냥 무조건 사람들이 밀려 들어오게 해가지고 어찌할 수 없게 만드는 이런 상황을 자꾸 만들어내려고 하느냐 하는 것이죠. 켄 팩스턴 법무장관 요번에도 승소하시길 바라고요. 지금 바이든 행정부가 계속해서 국경을 이렇게 무력화시키고 있는 것이 그냥 하는 것이 아닌 것 같다. 아주 의도적으로 하고 있고 집요합니다.
연방 법원에서도 국경 잘 관리하라고 계속 지침을 주는데도 불구하고 매우 집요하게 계속해서 불법 체류자들이 계속 넘어오게, 합법적이지 않은 방법으로 계속 미국 땅에 들어오게 지금 국경을 열어놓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 이것은 상당히 심각한 문제인데 이게 의도적이라면 더더군다나 심각한 문제가 될 것이다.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의도적으로 민주당을 선호하는 유권자들을 늘리기 위한 방법으로 지금 이런 일이 진행되고 있는 것 아니냐라는 의심을 안 할 수가 없는 겁니다. 정민주당을 선호하는 방법으로 이민자들을 더 많이 받아주고 싶으면 합법적으로 이민 올 수 있는 방법을 쉽게 해주면 되는 것인데 왜 이렇게 불법적인 걸 합법화하려고 하는 말도 안 되는 짓을 지금 정부가 하고 있느냐 하는 것이죠.